결혼을 앞둔 커플의 이야기입니다. 양가 지원은 이렇게 나누기로 했습니다. 남자 측은 집, 여자 측은 결혼식과 신혼여행, 혼수까지. 예물 예단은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서로 합의한 조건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예비 시어머니의 한마디였습니다. 집을 해오니 식장 식대는 신부 측에서 부담해야 한다. 결혼식에서 가장 큰 비용이 식대인데 그걸 신부 측이 책임지는 게 맞다는 주장입니다. 참고로 신랑 신부는 다른 지역 사람도 아니고 바로 옆 동네에 사는 사이입니다. 특별히 먼 길 오는 하객이 많아서 신부 측이 더 부담해야 할 이유도 없는 상황인데 예비 시모의 요구가 나오니 분위기가 묘해졌습니다. 여자 측은 이미 결혼식 전체 비용과 신혼여행, 혼수까지 책임지기로 했는데 여기에 식대까지 신부 측이 부담해야 한다는 말이 과연 합리적인 걸까요? 아니면 남자가 집을 해오는 조건이니 당연한 걸까요? 결혼 준비는 서로 배려와 합의가 중요한데 시작부터 이런 문제로 갈등이 생기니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도 그림자가 드리울까 걱정됩니다.